김다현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이쁘네.
네.
언니 손잡고 한 장만 찍어.
네. 트로실이 떴다. 음. 재첩국 먹어야죠.
아, 네.
하동 오면 녹차에 재첩국은 기본이죠, 기본. 야, 여기는 저 처음인데.
처음이라.
예, 경치도 좋죠.
어, 이리 줘서 내가 나눠줄게. 다현이가 뭔 빵을 좋아하는 거?
예, 예, 예.
음. 아까 찻잔 가오던 어디 갔구나.
살짝.
예, 아이고.
주의적인.
예.
예쁘다.
그러시구나.
다현이가 어제 방송에 가서 할아버지 울린다고 자랑을 했네. <laughs>
<laughs>
자,
예.
자,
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먹어볼게요. 여기는 얼마나 이 생긴 지가 이, 이 카페가 됐습니까?
여기 진짜 삼 년 됐어요.
아, 예, 예, 삼 년 됐습니다.
아, 삼 년 됐지.
<laughs> 찍었어요.
어.
당연히 아빠 잘 챙기네.
다현이가 얼마나 이 효도가 깊고 매너 좋다고. 내가 볼 때는 인터내셔널 매너를 가졌다 해서. 저도 맷돌에 갈아야 프리미엄급이다. 쇠를, 어, 쇠를 가지고 일, 일반 갈아서는 삼 등급이나 이 등급이야.
그래서 곧 이렇게
예. 우승만 하면 된다.
아, 어제 경연대회 끝나고 왔는데요.
지금도 욕심하네.
하나 받아도 되나요, 사인?
아, 네네. 성함.
어, 그, 아니, 저희
허시자로 해주시면 안 돼요?
네.
아, 그래요.
허시자.
네. 희영아, 네 이름 적어준다.
시자.